오, 사, 삼, 이, 일, 큐!
어느새 대한민국은 MBTI에 잡아먹히고 말았다. 일기예보 마저도. 오늘의 MBTI 기상 소식 전해드립니다. 현재 시각 기준 중부 평균 기온은 십팔 도 정도로 날씨가 매우 쾌청하여 이 유형의 외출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특히 저녁 다섯 시부터는 홍대와 신촌 그리고 이대 방향, 즉 버뮤다 이 삼각지대를 중심으로 이의 기류가 급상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따라서 아이분들은 외출 시에 이 밀집지대를 각별히 유의하셔서 기빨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중부의 활기찬 기류와는 달리 남부 지방에는 다소 우중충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따라서 남부에는 F 갬성주의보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T 유형 분들께서는 F들의 눈물바다에 각별히 유의하시어 물난리를 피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MBTI 기상캐스터 최유리였습니다.
컷!
오늘 저랑 홍대 클럽 가실 분!